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은 작은 죄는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일 장은 주님의 마지막 명령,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함께 모였고 뜨겁게 기도하던 중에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죠. 바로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바람같이 불같이 성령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초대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때 그들이 그곳에 모였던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의 난곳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하고 그들이 놀라고 당황해하자 베드로가 설교를 시작합니다. 그 설교 말씀을 듣고 하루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날마다 믿는 자들이 더해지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삼 장에 넘어가 보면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 기적적으로 치유된 사건이 벌어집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그에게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선포할 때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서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 이후에 베드로가 설교할 때 이번에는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야말로 승리와 축제의 분위기가 한껏 무르익게 되는 거죠. 그런데 승리 뒤에 어둠의 그림자가 몰려옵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 넘어가면 종교 지도자들의 시기로 인한 핍박이 시작됩니다. 사도들을 체포하고 감금하고 협박하게 되지요. 놀라운 사실이 그러한 체포와 감금과 협박이 있었지만 사도들이 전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삼천 명이 모이고 오천 명이 모이고 세력이 생겼지만 무력 충돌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도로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한 은혜를 그들에게 부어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었다는 것이 지난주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 결과로 세워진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등장하게 되는데, 한마디로 그 공동체는 유무상통의 공동체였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은혜 받은 성도들에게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이냐 하면 재물에 대한 애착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재물에 왜 애착을 가지게 될까요? 그 이유는 이 세상에서 오래도록 잘 먹고 잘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면 천국에 대한 소망이 너무나도 분명하고 뚜렷해지기 때문에 이 세상의 재물에 대한 애착과 집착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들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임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이런 마음이 커지다 보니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는 자신의 전재산을 팔아서 사도들에게로 가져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자, 그런데 바로 이어지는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그 사람들 중에 누가 있었느냐 하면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여러분, 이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전부를 다 버리고 예수님처럼 살기로 작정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누가 있었다고요? 바라바란 사람이 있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칭찬과 존경의 눈으로 그를 우러러 보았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사도행전 오 장이 시작됩니다. 여기 누가 나오느냐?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요, 무엇이 부러웠느냐 하면 바라바에게 쏟아지는 그 모든 칭찬과 존경, 또 사도들이 인정해 주는 거, 이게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마치 제비다리를 고쳐주고 복받은 흥부를 질투했던 놀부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놀부가 한 일이 뭔지 아시죠? 제비 다리 자기가 똑 분질러 놓고 부러진 다리를 고쳐줍니다. 왜 그렇게 했나요? 제비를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고 물질 축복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큰 돈을 헌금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서 그렇게 한 것도 아닙니다. 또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기 위해서도 아니었어요. 오직 사도들과 사람들에게 칭찬과 명성과 인정을 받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헌금을 하면서도 뭐를 해요? 속임수를 쓰고 있어요. 자기 살 궁리를 먼저 하고, 다시 말해 돈 얼마를 감추어 두고 겉으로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밭을 판 돈 전부를 다 드렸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자, 여러분, 이 부부가 가진 문제점이 뭐예요? 칭찬과 존경은 받고 싶은데 물질에 대한 애착은 놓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부가 다다른 결론이 사도들을 속이고 사람들을 속이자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 부부가 놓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사람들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베드로가 그 부부에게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뭐라고 말합니까? 삼 절, 사 절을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나요? 첫째, 너의 마음속에 사탄이 가득하구나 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따르면 사탄은 거짓의 영입니다. 거짓말하는 사탄의 영이 너에게 가득하구나라고 말한 겁니다. 두 번째로 뭐라고 말해요? 너희들은 지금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께 거짓말을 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책망이 떨어진 즉시 아나니아가 죽게 됩니다. 오 절 말씀 볼까요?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이제 약 세 시간의 시간이 지나갑니다. 그 후에 아내인 삽비라가 등장하게 되지요. 칠 절을 봅시다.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자, 삽비라가 등장합니다. 그녀에게 베드로가 또다시 물어봐요. 팔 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왜 이 질문을 할까요? 그녀에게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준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녀 역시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죽어서 남편 곁에 장사되고 맙니다. 십 절을 볼까요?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죄를 너무나도 싫어하시는 분이란 사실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작은 죄도 용납할 수 없는 분이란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은혜의 통로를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또 예레미야 오 장 이십오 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너무나도 싫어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작은 죄도 용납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부부의 죄를 엄하게 다스림으로 초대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진리의 터 위에 바로 세우고 사단이 틈을 타지 못하도록 만들어 버리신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하고 싶은데 첫째, 함께 읽어봅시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자. 여러분, 가룟 유다가 왜 무너졌습니까? 또 아나니아 삽비라가 왜 무너졌습니까? 그 이유는 마귀가 주는 생각을 내 생각인 것처럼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을 볼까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마귀가 유다의 마음에 예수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만약 그것이 마귀로부터 온 생각인 줄 알았다면 예수님 팔지 않았겠죠. 그런데 그것이 내 생각인 것처럼 착각해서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겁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가 틈을 타고 들어오니까 그들이 사도들을 속이고 사람들을 속이고 하나님과 성령님까지 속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마음을 잘 지켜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정신으로 살자. 우리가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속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은밀하게 숨어서 죄를 짓지 말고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요셉이 유혹을 이기잖아요. 그 비결이 무엇이냐 하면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 바로 코람데오 정신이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죄의 유혹이 올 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삼 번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주시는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말자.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에 따르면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지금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끝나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놓치고 후회하지 말고 기회 주실 때 회개하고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 구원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작은 유혹에 빠져서 흔들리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이 정도 죄는 별것 아니지라고 죄를 가볍게 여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작은 죄도 결코 가볍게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 삶에 작은 죄는 없습니다. 그 죄가 우리를 멸망의 길로 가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늘 깨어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앞에서 코람데오 정신으로 살게 하시며 또 때때로 내가 죄를 짓고 무너질 때 하나님이 주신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아서 다시 회복되는 기회를 빼앗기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